히브리서 팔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더 좋은 언약을 주시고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낡은 것은 쇠하고 없어져 가는 것이지만 새 언약이라 말씀하신 것은 아버지 하나님 법을 우리의 생각에 두고 우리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는 것이고 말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오니 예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민족과 어떤 관계를 갖고 인격적인 관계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인격적인 관계를 갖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심을 받고 언약을 맺게 된 것은 하나님과 그들이 교제를 함에 있어서 그들의 충분한 자격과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사실 그 반대였죠. 반대. 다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자유로운 은혜의 행위로서 택정되었을 뿐입니다. 사람의 행위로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을 수가 없고 어떤 인간적인 의로운 방법을 총동원해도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민족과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라고 표현을 했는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좀 바로잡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너무나 이제 자주 들리다 보니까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뭐 아무렇지도 않게 이걸 받아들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라는 그 표현이에요. 하나님과 나와 과연 인격적인 관계일까? 인격적인 관계의 정의가 뭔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잘. 그런데 뭐 이 목사님도 저 목사님도 그냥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가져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주셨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성도들도 그렇게 듣다 보니까 하나님과 나는 인격적인 관계, 나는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가졌어. 뭐 이렇게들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게 성경적으로 옳은 이야기일까를 생각을 해보자. 아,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라는 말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봤을 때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라는 것은 옳은 표현이 아니에요. 인격적인 관계를 써, 써야 될 것이 아니라 거듭났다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해주셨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주 옳은 표현입니다. 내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다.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이건 정말 모르고 하는 소리들입니다. 내 자식이 있어요. 자식이 있어요. 그럼 내 자식과 내가 서로 인격적인 관계예요. 인격적인 관계 이전의 관계가 있죠. 인격적인 관계보다 우선되는 관계가 있어요. 이게 부모와 자식의 관계란 말입니다. 사랑으로 똘똘 맺어진 관계예요. 이게 인격적인 관계로 표현하면 너무나 냉정하고 차갑게 느껴지는 거예요. 흔히들 표현하는 인격적인 관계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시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하나님 안에 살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시고 보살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게 하는 표현을 사용하든 관계없이 사람의 능력과 실력과 선함과 행함과 의로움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하나님과 하나님 자녀들과의 어떤 사랑의 관계가 생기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는 도무지 기대할 수 없었던 그런 언약을 맺어주시게 되는데, 그 언약을 혼인관계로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신랑과 신부는 인격적인 만남인가요? 인격적인 만남으로 부부가 되는 게 아니라 사랑 때문에 부부가 되는 거예요. 물론 요즘에는 돈 보고 결혼하는 조건부 결혼도 많지만 그 돈 없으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정말 사랑해서 결혼하게 되면, 물론 사랑이 유지된다는 조건 하에 그 결혼은 깨지지가 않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아들과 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들 관계, 아버지와 딸의 관계로 설정하신 거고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설정하신 거예요. 이거 이외에는 다르게 표현할 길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표현할 길이 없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내 부모님, 내 자식을 가장 사랑하는 서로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거죠. 그래서 이 언약은 율법에 의해서 지지가 되고 그 율법의 준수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이 요구를 하고 계세요. 신랑으로서, 우리 신부로서 신랑의 요구를 들어야 돼요. 그런데 그 어떻게 다 우리가 지킬 수 있겠냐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새 언약을 주셨다고 하고 십삼 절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다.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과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이 그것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법과 율례, 율법, 계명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래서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신부로서 예수님 안에 늘 거하도록 그분의 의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간주를 해주시는 것이지 우리더러 지켰다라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너희는 의롭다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의롭다고 그냥 칭해 주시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결론은 우리의 혼이 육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결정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에 의해 지지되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요구하신 것을 이 하나님의 언약, 혼인관계에 비유한 이것을, 이러한 요구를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 이유로 십계명의 돌판을 언약의 돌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언약. 그리고 이 계명에 대한 충성과 절대적인 복종이 그 민족이 복을 받는 단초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부는 신랑이 준 법을 지키고 또 신랑은 그럼으로써 약속한 언약을 지켜주고 이러면서 혼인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런데도 언약 불이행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새 언약, 그리고 영원한 언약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언약이 이스라엘에 의해 지켜지지 않을 것을 이미 알고 계셨죠. 내가 지키라고 했으니까 지키겠지. 그래, 지킬 거야. 아니야, 지키길 원해. 이게 아니라 지키지 않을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사람에게 주신 그 선택할 수 있는 권리, 자유의지를 존중해 주신 거예요. 이럴 때 인격적인 관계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인격적인 관계가 잘못됐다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 선택을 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그대로 인정해 주셨을 때를 하나님께서 나를 인격적으로 대해 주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인격적인 만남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에 거듭나서 이루어지는 부모 자식 간의 관계고 신랑과 신부의 관계지 인격적인 관계라고 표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격적인 관계는 주신 자유의지에 대해서 존중해 주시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존중해 주시는 이유는 뭐냐면 사랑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그런 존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나를 대우해 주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스스로 언약을 지킬 기회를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다는 것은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해 주시고 맡겨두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고 하잖아요. 주셨으니까 참으시는 거예요. 주셨으니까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하루 지났는데 야, 넌 도무지 안 되겠다. 이 싹을 보니 너는 앞으로 훤하다. 넌 안 되겠다. 너 하는 꼬락서를 보니까 내가 널 향해서 기다릴 이유가 없을 것 같아. 넌 죽어. 넌 지옥. 하나님 그런 분, 그러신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참아주고 계시고 기다려주고 계시는, 그게 바로 인격적인 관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 이거예요. 그래서 인격적인 관계 이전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라 거듭나서 사랑 안에서 만난 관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초등학문 아래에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이제 알게 되고 장성하게 되니까 지키지 못하는 언약 대신에 영원하고 완전한 새 언약을 초등학문은 감히 와서 범접할 수 없는 그러한 언약을 주신 거죠. 그래서 이 새 언약은 누구에 의해서 성취되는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성취가 되는 거예요. 율법의 창시자가 누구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율법을 수여해 주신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율법을 완성하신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율법의 창시, 율법의 수여, 율법의 완성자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으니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태초 이전부터 예수님은 계신 거예요, 그냥. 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이 이전부터 있었지. 야, 얘네가 선악과를 따먹지 말랬으니까 설마 따먹겠어? 야, 따먹었네. 내가 정말 생각도 못했네, 저놈들. 야, 아들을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아들 만들어서 그때 내려보내셨나? 아니잖아요. 태초 이전부터 예수님은 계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누구예요, 그럼? 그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모든 성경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어요? 창세기부터 마지막까지. 예수님. 예수님은 말씀. 말씀은 누구? 하나님. 하나님은 신이란 뜻이에요. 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진짜 이름은 여호와란 말입니다. 순복음 쪽에서는 야훼라고 이야기하죠. 여호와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신의 이름이 여호와예요. 그래서 여호와 나의 신이시여 이렇게 부르는 게 맞는 거죠. 원래는 다 생략하고 그냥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미국 애들이 영화에서 보면 Oh my God 이러잖아요. Oh my God. 이건 창조주 하나님을 부르는 게 아니라 어우 신이시여, 어우 세상에, 어우 이럴 수가, 이런 뜻이거든. 그 새 언약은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되었죠. 율법에 대한 복종의 요구를 채울 수 없으니 다만 하나님의 긍휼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죄 역사에 참여에 의해서만 믿는 자가 의롭다 칭하심을 얻는 언약, 바로 이것이 새 언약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볼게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율법의 행위가 옛 언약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새 언약이잖아요. 그래서 율법의 창시자, 율법의 수여자, 율법의 완성자가 그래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이 영원한 언약이고 새 언약이다. 그래서 새 언약 안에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옛 언약에 난 있겠다. 유대인들이 어디에 있냐고. 새 언약이 아니라 아직도 옛 언약에 머물러 있잖아요. 아직도 토라 외우고 모세 오경 이것이 우리의 율법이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 안에 있는 하나님만 자꾸 쳐다보고 앉아 있잖아요. 근데 옛 언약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첫 것은 낡았다. 낡아지게 하셨다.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간다. 그것이 아직 낡지 않고 아직 쇠하지 않고 그것이 막 흥하고 있으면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냐 이거지. 옛날 것이 살아있는데 예수님이 와서 뭘 하겠어요. 아직 율법이 막 살아있고 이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는 새 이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에 한하지 않고 원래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대로 정하신 바대로 세계 만민에게 주어진 영원한 복음이죠. 이 구원의 약속이 바로 새 언약이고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딱 한 단어로 이야기를 해요. 바로 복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 언약은 율법, 새 언약은 복음, 옛 언약은 계명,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는 언제 표현해야 되는지, 그리고 인격적인 관계 이전에 하나님과 나는 어떤 관계인지, 예수님과 나는 어떤 관계인지, 거듭난 관계가 아니고서 만날 수 없는 거예요. 새 언약의 효능은 언제 일어나는가? 믿을 때 일어납니다. 믿을 때. 예수님을 잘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령으로 좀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나를 통해서 좀 나타나야 돼요. 나타나야 돼. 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게끔. 생활이 전도가 되지 않으면 백마디 천마디 말을 해봐야 전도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새 언약의 효능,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